페이트 알고 보면 합법인 캐릭터, 그것은 바로
そうするために掘ったんだ が。
イリアスフィール・フォン・アインツベルン。
작고 귀여운 외모로 로리콩들의 마음을 설리게 했던 이리야. 에미야 시로를 오니짱거리며 따라다니고 수많은 배드 엔딩을 맞이했던 탓에 페이트 시리즈 최초의 로리캐로 각인되어 왔는데, 하지만 그녀의 진짜 정체는 바로 에미야 시로의 의문 누나로 오 차 성배전쟁 기준 시로보다 한 살이 더 많은 연상이었던 것. 이는 페이트 제로에서도 키리츠구가 시로를 만나기 전부터 이리야가 존재했으며 호문클루스인 아이리와 인간인 키리츠구 사이에서 태어난 보다 상위적인 존재라는 점을 생각해도 납득할 수 있으며, 극장판 헤븐즈 필에서의 대사인 누나는 동생을 지키는 존재라는 부분에서 확정되었죠. 그럼에도 이리야의 신체가 어려 보이는 이유는 성배전쟁의 소성배로서의 역할과 최고의 마스터로 만들기 위해 여러가지 조치를 받은 것으로 인해 그녀의 수명이 이십 년도 안 되는 것에 기인한다고. 스핀오프작인 프리즈마 이리야에선 외형에 걸맞는 열한 살의 초등학생이 되었다 하네요.